쉔 선수가 지금 무너지자마자 팀이 같이 무너졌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날쌔지가 않아요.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야야야 와.
아!
야, 소피아 선수가 지금 빠르게 정리가 됐고, 와 뒤에서 쉔의
오랜만에 출전이라.
그래도 쉔.
부활.
네.
아, 역시 쉔이에요.
날쌔졌습니다.
네.
자기장. 예, 강남 강북 돌산 쪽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상 기블리나 다나와 e스포츠가 정말 좋은 경기력을 많이 보여주긴 했었거든요.
네.
밀어붙일만 하죠.
네. 자, 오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플레이를 선호하는 팀이라서.
여긴 기다리고 있어요.
네.
펜넬은 그 성향 알아요.
아, 이거 떨어질 때 2층으로 못 떨어졌는데요?
쉔.
네.
자, 나와서 와와와
아, 타쿠!
아, 토비에이.
타코 토비웨이.
당황했어요. 이게 펜넬 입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또 붙여주는 판단을 해야 될 것
네.
자, 수류탄
같습니다.
위로 던져주고요. 자, 와와와 타코
계단 쪽으로 들어. 아, 타코 타코
와!
와와와와와 와 이걸 잡았어요?
타코 타코
타쿠!
야, 타코.
밀고 들어가서 하나 둘
야, 야야야야 페븐
아! 자, 더블
긁으면서
자, 긁어서 와
펜넬!
이거 살리고 2대1 싸움 갈 수 있겠는데요?
차량 네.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렉스 지금 아래쪽에.
하나 더 렉스 하나 더.
장구 체력 못 가봤어요.
오
아, 데미지는 들어가지 않았지만.
올라옵니다. 지금 던져. 오
자, 브리핑 됐나요?
봤어요.
거리.
네, 여기서 자, 둘 끌어낼 수 있나요? 1대2.
자, 장구 체력 빠져있어요.
리포.
장구 체력 빠져있어요.
자, 둘 다 장구 체력 없어요.
와,
와!
와와와와와 렉스.
헬렌! 자, 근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둘 뛰어가죠.
서울 살루트 거의 빈사 상태예요.
자, 헬렌이.
네, 지금 여기서 에! 자, 여기서 서울 앞에 서울.
자, 서울부터. 그러면 나머지
이거 한 대라도 맞으면은 살루트는 가요.
차량을 내어 세워서
자, 한 방에 지금 렉스.
와,
와와와와.
손아!
이걸!
야, 이거 슈퍼 플레이.
이야!
자, 사체 사이로 한 대 안 들어갔어요.
슈퍼 two star. 한 대 지금 날리면서 타고 가나요? 승부 보나요?
그러면 투스타는?
승부 보나요?
아, 이건 승부보기가 좀 예, 어렵죠.
그냥 가나요? 아, 그냥 가나요?
예.
네, 그냥 안 됐다. 이제 빠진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마루 게이밍도?
오.
자, 근데 마루 게이밍은 그래도 전력이 3명이나 유지된 상태라서 다 잡아먹을 수 있겠는데요?
예. 와!
야, 마루.
와!
완승.
네. 7분인데 50명이 살아남았다. 이거는 외곽 돈 팀들에게 또 한 번 기회가 옵니다.
네.
그냥 팀들이 이동하다가 다 끊기는데요?
베로니카 세븐 쫓고 있는데요?
네.
설마 이거 정리하나요?
이거 될 것 같아요.
라이딩 DMR!
바퀴 터졌고.
와와, 살루트. 와와와와와와. 야, 서울이.
와!
와!
자, 나와는 싸움을 걸기 위해서 능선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왜냐면 힘으로 뚫어내지 않는다면 지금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제한적이에요. 와!
와우, 야, 토시.
자.
수 있는 상황이 오거든요.
자,
아,
와,
헬렌.
헬렌!
무력으로 토시가
야, 옆구리 찌르기 헬렌.
자, 두 명의 선수 쓰러뜨리면서 와, 이거 작전 좋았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몇 대 때려놨으니까 진출해 두 대.
네.
자, 렉스가 기절이긴 하지만 헬렌이 다시 한번 푸시할 수 있긴 하죠.
헬렌 선수 두 명.
헬렌이 좀 중요한 역할.
어어어어!
아, 세균!
태균에게 좀 쓰러진 사람. 로이 체력 2.
자, 맞아가면서 게임했습니다. 자, 우측으로는 돌 수 없어요. 살루트 선수가 계속해서 쐈기 때문에 정면에서 이제 수류탄
자, 연막 살리는 거 지금 서울이.
연막 쪽으로 뿌려줄 생각인 것 같은데요.
아래쪽으로.
와.
아, 이것도 봤어요.
자, 나무.
예, 서울이 봤어요.
자, 바꿔주고 있습니다.
와, 로이!
와, 로이.
로이!
기가 막힌데요?
자, 그런데 살루트의 백업.
자, 서울 선수 기절이고 렉스 남았습니다. 지금 던져줘요.
자, 이거 수류탄 마무리 되나요?
와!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와, 정확하게 들어갔네요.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살루트!
둘이.
하나.
하나!
와, 서울!
와.
와!
그리고 이후에 차후에 들어오는 저 인원들을
이야! 예!
둘,
와, 엄청난 집중력인데요?
기블리 쪽으로 보내면은, 예, 기블리 쪽으로 보내면은 다나와 e스포츠가 EJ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 와, 이걸 기블리 쪽으로 와서 기블리가 지금 정리를?
자, 근데 킬 로그를 못 올리고 있어요. OPG 스포츠가 뭐 전력이 반파됐다 보니까.
네. 지금 기블리가 들어온 선수들 끊어냈고 다나와는 지금 9kill째.
네.
네, 그리고 기블리가 과감하게 회전을 해서 들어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위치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가야 되는 상황을 마루게이밍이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네. 야, 람보도 쓰러뜨렸어요. 아니, 다나와의 이 정말 짐승 같은 경기력.
아니 이거 네, 마루 게이밍은 이미 대처가 다 돼 있죠. 이 킬 로그를 보면서.
네.
그렇죠.
들어오는 거 지금 다 쳐낼 수 있는 그 위에까지 뒤에서 야차 야차 오
자,
아,
아차.
그래도 앞에 또 다른 인원이 있어요.
몸이 드러났어요.
네, 다시 한번 들어오는.
네, 다 있어요.
자, 끊어내고 마루.
아, 끝난 것 같습니다. 기블리 스포츠.
와, 이건 매복 대성공.
네.
너!
와!
헤븐? 갈 땐 가더라도
자, 이제 문제는 자기장 바깥이죠.
한 명이라도 데려가겠다?
지금 던져서 지금 마무리까지 짓는 그림을.
자, 야차 살려야 됩니다. 야차.
이거 들쳐업고 뛸 수 있나요?
와와와와. 네, 들어가서 지금 빠르게 좀 내려가면서요.
네. 그 타이밍이 어떻게 좀 맞물릴지. 근데 ATA도 이쪽 보고 있어요.
다나와 한 대 한 대 한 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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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한 대.
빗길맨!
빅들맨.
빗길맨!
근데 여기가 둔덕이 있어서 연막탄을 뿌리고 살릴 수 있잖아요?
너희 못 지나간다.
네, 지금 오면 여기까지 오면 뒤에서 피해봅니다만 각 선수의 그 각을 벗어나지 못하네요. 들어가서 아예 그 싸우고 어떻게든 만들어내자.
두 명인 걸 확인했으니까.
이건 좀 어려운데요?
아, 이거 많이 어렵죠.
차가, 방패가 돼서?
잠깐. 방패.
어? 이게?
아,
예.
둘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예,
아,
비비네요.
이 플레이가
아,
아,
아까 전에 쉐바 선수 혼자 있을 때 나왔어야 됐는데.
나갔다가 아, 이거 오히려 좀 당했습니다.
아.
아니, 이게 영업 타이밍이 참.
영업이익이 이번에도 아이고,
네, 망했어요.
아이고.
상반기가 망했네요.
네, 지금 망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오히려 당했습니다.
네, 경쟁자가 한 명 있을 때 거기를 쳤어야 되는데 네 명이 다 왔을 때 치니까
네,
예.
너무 감사하죠. 도넌 USG는.
지금 4점을 지금 내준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고각? 아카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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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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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와!
그것도 미리 예측하고 있죠.
아, 호메이!
아, 호메이!
자, 끊어지고 지금 여기서 자, 광동은 지금 들어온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괴롭습니다.
와, 인디고 쓰러지고요.
236.
야!
와, 여기 236 지금 바로 무너졌어요. 지금
네.
이렇게 차량이 없으면 힘들거든요.
여기가 개활지라.
아, 오히려
수류탄?
다 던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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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히려!
와, 와, 와.
위키드! 위키드!
위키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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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위키드 진짜 수류탄 예술인데!
다 던지고 다 던지고.
가시밭길이긴 합니다.
네, 여기서 정리가 되고 한 명은 지금 잡고 갔습니다.
아! 자, 이동 중에 끊기는 인원이 없어야 되는데요.
아, 래쉬
아! 펜넬도 보고 있고 도넛도 보고 있고.
두 명 쓰러졌습니다. 자, 굉장히 좀 힘든 상황에서 터져, 터져, 터져.
야, 이거 차량 터지는 거 아닌가요? 아!
아, 가네요.
야! 여기서!
간다고. 아, 치킨의 주인공이 이제 가려지겠습니다.
아!
야.
AOC. 근데 지금 USG가 날개를 펼쳐놓고
오!
아니.
있어서요.
AOC?
지금 뒤에서 에워싸면서 들어오는 거 좀 쳐내면 돼요.
네, 이 팀의 주포 유리 선수가 아직 살아있어서 혹시라도 뭐 기절시킬 수 있는 인원 한 명만 만들어낸다면,
네. 또는 USG 뭐 수류탄에 연막에 좀
아,
네.
많아요.
이거 다 빅딜맨이 준 거예요.
그죠.
네, 그 선물.
<laughs>
투자금을 다 회수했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매장을
예.
네.
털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가지고 있는 거 던지면 되죠.
아, 맞습니다.
4개씩 들고 있어요.
와, 이게 무슨, 이게 12월도 아닌데 3월에 크리스마스 산타클로스가 와가지고 선물 잔뜩 주고 와서 여유가 있습니다.
예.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모습을 위클리 파이널에서 보여주고
네.
그리고 위치를 선정하는 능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있어요.
지금 한 명 콘 선수 쪽만 연막탄을 뿌리면서 나머지는 단차를 이용해서 계속 in circle 각을 만들어놨었거든요. 그러니까 물자를 쓰는 것도 차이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콘 선수가 차량 뒤쪽에 엄폐를 세우고 연막탄 쓰면서 자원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아, 숨도 못 쉬어요.
네, 이런 식으로 코앞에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와, 콘!
오오오.
으아!
하나 좀 끌어내고.
네, 잠깐 엎드려서 쉬고 있었는데,
자, 이제 폭죽 준비하러 가요. 폭죽 날리러 갑니다.
아!
네, 워쉐바.
셰바!
폭주 그 전에 끝날 수도 있겠네.
아, 이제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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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리.
화염병! 화염병 수류탄!
아, 호메이 선수로 갔고 마지막 유리
이거는 킬을 안 죽어도 뭐 안 끝나겠는데요.
네, 불꽃놀이 갑니다!
돌아와요.
아,
아, 도넛
도넛
도넛 USG!
USG.
USJ!